것처럼 시간을 뒤쫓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.
흔히 아이들이 우리 미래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. 오늘 이렇게 청도 학생 미래교육관을 개관하게 되어서 그 한 축 중에 교육의 힘이 컸다는 생각을 합니다. 학부모님들의 우리 청도군의 미래, 대한민국의 미래도 교육에 달려있다는 그런 생각을. 고맙습니다.
네, 임종식 경상북도 교육감님께서 격려사.
두렵지만 설레임에 슈퍼스타 다 같이 해볼까요? 괜찮아 너에게 있어. 한 번 더 다 같이. 괜찮아 너에게 눈부신 미래가 있어. 조금 더 크게. 괜찮아 잘 될 거야. 우린 널
네, 사필성 밴드의 멋진 식전 공연이었습니다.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바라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날려줬습니다. 우리 교육감님께서 딱 정확하는 청도 교육 한 번 더 날려주세요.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앞쪽 카메라 한 분 모시고 네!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더 크게 한번 해볼까? 시작. 어. 어떻게 하세요? 구체적으로. 앉아있고.
하고 왔어. 몇 학년 왔어? 몇 학년? 일 학년인데 와, 대단하구나. <laughs> 뭐 만들어요?
않아 내 전부를
요 친구 거 어떻게 만들었는지.
자, 여기 장부 안에 여기, 여기, 여기 바르시는데 얘가 아마 요 정도 들어갈 거죠.
수의 삼구삼구 이이팔 수의 삼구삼구 차량 엠비씨 김대진 아나운서입니다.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잘입니다. 풍성한 축제를 마음껏 즐기기를 바라고요. 특히 큰 무대에서 서서 좀 혹시라도 몸이 불편하신 분이 계신다면 자리에 앉은 채로 예를 확보해 주시기 바랍니다.